우선 안철수 대표님은 이 우리 바른미래당 통합 전부터 통합 절차가 마무리된 다음에 백의 정군을 하면서 당이 필요한 일이 있다 한다면 무엇이든지 마다하지 않겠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누가 뭐라 하더라도 우리 당의 가장 큰 자산 중에 한 분이기 때문에 당을 위해서 필요한 역할이 주어진다면 그 길을 마다하지 않지 않겠느냐, 이렇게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 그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유승민 대표님하고 심도 있게 논의하고 또 분석해서 우리 안철수 전 대표에게 부탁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철수 대표님 서울시장 나가는지 저도 여러분하고 똑같이 궁금해가지고 최근에 물어봤는데 여러분한테 대답하는 거하고 똑같은 대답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보다 더 자세하게 알지 못하고 저 개인적으로는 안철수 대표께서 어, 결심할 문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너무 늦지 않게 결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광주시장 문제는 저 개인적으로 지난 삼월달 국민의당 대선 경쟁, 경선 때 광주시장 출마하기 위한 전초전으로서 대선 출마 경선을 하고 있다는 여론이 있고, 그래서 제가 절, 결코 광주시장 출마를 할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제가 광주 시민들하고 약속을 한 바가 있기 때문에 작은 약속도 지켜야 될 그런 입장에 좀 처해 있습니다.
저는 서울시장이든 대구시장이든 출마하지 않겠다는 뜻을 여러 번 분명히 밝혔습니다. 지금도 그 생각에 변화가 없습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공동대표를 맡을 건지에 대해서 굉장히 오래 고민하다가 어, 맡겠다고 결심을 했고, 또 지방선거 어, 결과와 관계없이 지방선거 끝나는 날 바로 사퇴하겠다고 어, 공언을 했습니다. 그 약속 그대로 지키고, 대구시장의 경우에는 저보다 훨씬 더 훌륭한 후보가 있는지 지금 열심히 찾아보고 있습니다. 제가 저 사람 정말 좋다 싶어서 만났던 사람은 자꾸 고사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만은, 어, 대구시장은 어, 저희 바른미래당이 자유한국당 민주당과 정면 대결을 벌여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어, 정말 최선의 후보를 내서 최대한 제가 직접 뛰어서 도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례대표 출당의 문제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비례대표는 정당 투표에 의해서 비례대표 당선이 됐고, 비례대표는 그 당의 당적을 가지면서 당을 위해서 국회에서 역할을 해야 할 소임이 저는 크다고 생각됩니다. 이 당이 소속돼 있는 당의 입장과 견해가 다르다고 한다면 본인이 결단을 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비례대표 후순위 후보들도 어, 비례대표의 고리 또는 사고의 경우에 승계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건 함부로 이야기할 성질이 아니다 말씀드리고,
비례대표 출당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은 하나의 당이 되었습니다마는 어, 과거 얼마 전에 저희 개인적인 생각을 밝힌 적이 있고 그 이후에 어, 이게 통합 전 국민의당 내부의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공개적으로는 말씀을 아꼈고 지금도 그 비례대표의 문제는 국민의당에서 어, 바른미래당으로 오신 분들의 의견을 저는 존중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나 자유한국당이 개헌 작업에 속도를 낼 수 있도록 독려를 하겠습니다만, 현실적으로는 두 당이 개헌안에 대한 내용부터 처리 절차를 합의하지 않는 한은 저희 당은 거기서 캐스팅보트 역할을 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두 당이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여건을 만드는 것부터 시작을 하겠다 말씀드립니다.
어, 개헌에 대해서는 그동안 바른정당 국민의당 차원에서는 서로 의견을 수렴하는 그런 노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바른미래당으로 하나의 당이 됐기 때문에 우리 삼십 명의 <clears throat> 국회의원들은 개헌에 대해서 특히 민감한 권력구조나 지방분권이나 기본권 문제에 대해서 의견을 우리 안에서 자체적으로 이렇게 하나로 일치시킬 수 있느냐, 저는 그 작업부터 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고, 기본적으로는 육 일삼 지방선거 때 개헌안 국민투표하는 거 찬성합니다마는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 정부가 던져준 개헌안은 그거는 저는 이 국회에서 통과되기 어렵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국회가 빨리 에, 각 당이 개헌안에 대해서 국회의 안을 만드는 노력을 진지하게 할 것을 좀 촉구합니다.